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유월 이십일 일요일. 어, 하지네요, 하지. 아, 날이 빛이 쨍쨍합니다. 상당히 무덥습니다. 자, 일요일 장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오늘은 이제 자연산 활어회 뭐 소, 중, 대 요렇게 뭐 전부 다 이렇게 주문이 있습니다. 어, 자연산 활어회와 모둠회의 차이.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모둠회 같은 거 주문하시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희 영업 방식에 기인한 어떤 차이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도 좀 드리도록 하고 일을 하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무더운데 일을 시작하기 전에 수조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어, 어제 유승호 선장님께서 농어를 많이 낚아오셨습니다. 농어 뭐 큰 거 작은 거 뭐 요렇게 골고루 섞여 있고, 참돔도 한 마리 섞여 있고, 어, 귀여운 혹돔도 한 마리 섞여 있고, 혹돔은 커가면서 저 줄무늬가 없어지고 혹이 튀어나옵니다. 혹돔 새끼예요. 그리고 요쪽으로 와보시면 뭐 요쪽에도 농어하고 참돔 큰 게 있는데, 제가 좀 전에 뭐 안쪽에서, 어, 자연산 활어회와 모둠회 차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어, 저희 메뉴판에 자연산 모둠회가 아니고 활어회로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 부분은, 어, 모둠회는 최소 두 가지 이상 섞여, 섞여야 이제 모둠회가 되는데, 저희는 이제 특성상 보시, 보시다 보면 고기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없습니다. 어, 요런 것들 뭐 참돔 작은 게 한 마리가 있긴 있는데, 평소 때 이제 작은 사이즈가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막 두세 분 오셔가지고 모둠회를 구성을 하려면 뭐 그 중에서 농어 작은 거 하나, 참돔 하나 잡아, 잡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 킬로그램가 훌쩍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오늘처럼 이제 모둠회를 이제 활어회를 주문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있으면 뭐 이것도 잡고 저것도 잡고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섞어서 뭐 큰 돔 하나, 큰 농어 하나 이렇게 잡아서 모둠회 소도 구성해드리고 중도 구성해드리고 대도 구성해드리는데, 원칙적으로는 어 모둠회가 아니고 활어회라는 거, 그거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고기 잡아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안 가지고 있어.
어, 오늘은 모둠소, 모둠소, 이제 제가 모둠이라고 편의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자연산 활어회입니다. 활어회 소, 중, 대 요렇게 세 가지 다 주문이 있기 때문에 소, 중, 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농어가 상당히 살찌죠. 요즘 농어 이제 시즌이 돼 가지고 상당히 큽니다. 아, 고기 좋다. 요거 하고 참돔하고 섞어 가지고, 어, 소, 중, 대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무게부터 한번 달아볼까요? 자, 무게 예상. 저는 달아보지는 않았어요. 예상 한번 해봅시다. 요 정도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점 칠팔 그 정도 나갈 것 같은데. 한번 달아봅시다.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이 점 칠팔 나갈 것 같아요. 삼 킬로그램는 안 될 것 같고. 이 점 칠오, 이 점 팔이 딱 안 되고 이 점 칠 좀 넘어가고 이 점 팔 좀 안 되고. 와, 정확하게 맞추는 이 눈썰미. <laughs> 자, 이렇게 농어 한 마리 잡아놓고, 어, 참돔 하나 잡아봅시다. 참돔은 제가 조금 전에 영상을 찍을 때 배가 불룩한 게 하나 있는 걸 봤어요. 요런 걸 먼저 잡아야 되겠죠. 배가 불룩한 거 요거 하나. 요게 뭐 한 일 킬로그램 좀 더 될 겁니다. 요거는 한 일 킬로그램 백 정도 되겠다. 요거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 저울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뭐 저울 다는 게 의미가 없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laughs> 어, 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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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울 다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제 눈대중으로 뭐 대충 잡아가지고 대충 넣어드리기 때문에 뭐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죠. 요것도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되겠죠. 요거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요거는 아까 얼마였노? 요것도 일 점 이 킬로그램. 자, 요렇게 해가지고 모둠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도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저도 모둠회로 해드리는 게 편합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통마리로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들 말고 이제 활어회를 주문했을 때 모둠회로 구성해 드리면 저도 마음이 편하고 또 이제 손님들께서도 어 뭐 참돔도 드시고 농어도 드시고 뭐 여러 가지를 드시고 싶어하는 경우가 보통 대부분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통마리 한 마리로 이렇게 먹는 거, 저는 이제 워낙 회를 자주 먹으니까 오늘은 요거 하나 먹고 내일은 저거 먹고 이런 것들이 익숙한데, 회를 자주 안 드시는 분들한테는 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안 그렇습니까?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laughs> 그렇겠죠? 네, 여보세요. 어디까지 이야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어, 활어회 통마리, 예를 들어서 손님들께서 뭐 참돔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해주세요, 농어 이 킬로그램짜리 해주세요, 요렇게 하는 것들도 물론 편하지만은 편해요. 저도 일하기도 편하고.
다 편한데 이렇게 모둠회 하는 것도 좋아요. 모둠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둠회 큰 고기를 잡아갖고 하면 작은 고기 여러 마리 잡으면 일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큰 고기 잡으면 일도 줄어들어. <laughs> 제가 엄청나게 수월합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고기가 됩니까?
어, 입질 한번 못 받았습니다.
<laughs> 너무 상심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삼십 년 동안 배에서 고기 낚는 사람도 하루 종일 작업해서 어제 도마 한 마리 낚았던데. 어, 고기는 작아 보이지만 모둠의 중이 저희가 이제 사백 그램 기준인데, 어, 고기 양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제가 눈대중으로 대충 잡아도, 어, 이렇게 더 드렸으면 더 드렸지, 덜 드리지는 않습니다. 아, 농어가 진짜 살 좋네. 이렇게 해서 모둠의 중 완성 바로 갖다 드릴게요. 자, 다음은 모둠의 소 하나, 모둠의 중 하나인데, 모둠의 소는 저희가 이제 삼백 그램 드리고 있죠. 어떻게 할까? 자, 요 정도 되면 이제 모둠의 소 이제 제가 드릴 건데 양이 얼마 정도 될까요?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눈대중으로 종이 이제 십 그램 이제 영 점을 잡아놨죠. 사백 그램 더 될 겁니다. 한번 곧 보여드릴게요. 아, 사백 그램 안 되네. <laughs> 이렇게 해서 접시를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무슨 이리 맛있는 냄새가 나노? 야, 뭐 하노?
야, 일하시.
고기 굽느나? 아, 일하시는 분들 반찬. 제가 집에 오늘 어제 그제부터 어, 페인트 칠하고 이렇게 집 수리를 좀 하고 있는데, 요즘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 집에 오시면 <laughs> 자꾸 이제 사-, 가게 사진을 찍으시더라고. 근데 페인트 칠한 지가 좀 오래돼갖고 우중충하잖아요. 어, 그래서 나는 솔직히 페인트 칠 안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사진 좀 예쁘게 나오라고 일부러 그렇게 페인트 칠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 좀 많이 찍어가지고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 <laughs> 어, 이제 모둠회 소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 방금 모둠회 중하고 양 차이가 별로 없죠. 이제 우리가 생선회를 이렇게 구성하는 여러 가격적인 요소들이 있겠지만, 어, 생선에 뭐 오십 그램, 백 그램 더 들어간다고 해서 가격 차이가 크게 이렇게 나는 건 아니고,
네.
나는 건 아니고, 이제 예를 들어서 회를,
여보, 미안한데, 물이 하나 줘.
어, 들었어. 어, 구성하는 중에서, 어, 생, 딱 오로지 생선회가 차지하는 비용은 진짜 얼마 안 돼요. 그 외에 기타 부대 비용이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크기 때문에 뭐 오십 그램 더 드린다, 백 그램 더 드린다고 해서 뭐 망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항상 뭐 넉넉하게 주면 좋지. 제가 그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지난번 영상에서 맨 마지막에 갈비탕집, 설렁탕집 이야기하면서 어, 좀 더 드려도 괜찮습니다. 요분들 오 분 뒤에 도착하신다고 하니까 냉장고에 잠시 넣어둘게요. 자, 또 다른 모둠회 중 한번 해봅시다. 무게를 한번 달아봅시다. 눈뜨기는 얼마나 들어갈 건지. 아까는 한 사백육십 그램 드렸는데 이거는 좀 작네요. 어, 복불복인데. <laughs> 복불복. 진이야, 나무 한 개 물어볼게나 솔직한 답변을 이야기해라.
네? 어?
어?
무섭게 그러나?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영상에서는 보면 담은 얼마라도, 어, 어, 회를 담은 십 그램이든 이십 그램이든, 어, 좀 넉넉하게 주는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했다가 실제로, 어, 만약에 갔는데 회가 양이 작다, 그런 경우가 있을까 좀 걱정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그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죠. 어, 좀, 어, 믿고 오시라고, 어, 믿어도 된다고. 어, 그래서 제가 저희 아내한테 한번 물어봅니다. 평소 때 진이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를 믿어도 되나?
네?
부부가 짠다 크겠다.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믿어도 됩니다. 어. 믿고 오셔도 됩니다. 음. 제가 제 입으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하고 약속은 꼭 지킵니다. 제가 우리 와이프하고 한 약속은 못 지킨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여러분들하고 약속은 꼭 지킵니다. <laughs> 믿고 오세요. 괜찮습니다. 예. 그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 회 한 접시 먹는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맙시다. 어, 맛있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세 번째 일요일이죠. 제가 항상 셋째 주 일요일이 아니고 세 번째 일요일. 일요일 개수로 세 번째 일요일입니다. 세 번째 일요일은 뭐다? 점심 장사만 하고 일찍 마치는 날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일인데 세 번째 일요일 다음에는 월요일 쉬지만 화요일도 쉽니다. 지금 이제 열두 시 넘어가고 있는데, 어, 요거 이제 점심 장사 이제 마치고 나면 저희들은 쉬러 갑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예약이 저희 풀북이라서 자리가 없습니다. 예, 예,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 자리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는 미리 예약을 안 하시면 자리가 없어요. 저희는 뭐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게 다섯 테이블밖에 안 되니까. 자, 물에 추가한 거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모둠회 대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에는 어, 보시다시피 어, 동시간대 모둠회 손님이 없어서 참돔 작은 거 하나, 농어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모둠회 대를 만들어 드렸는데, 아까 오전처럼 어, 상황이 되면 이제 큰 고기를 좀 해드리고, 만약에 작은 사이즈가 없으면 그냥 한 종류로 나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어, 모둠회가 아니다, 그냥 자연산 활어회다, 이렇게 어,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님 바로 갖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화요일까지 쉽니다. 리프레시 하고 오겠습니다. 야, 아직 공사 끝난 건 아니지만은 칠해 놓으니까 확실히 깨끗하네. 색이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니, 밴드칠 억수로 예쁘지?
응.
약간 밴드칠 색깔이 어? <laughs> 성게 색깔 안 같더나? 나 아까 찍는데 어 노랑노랑하게 성게 색깔이 나더라고.
이 색깔, 이 색깔. 그래서 성게 먹나 보네.
어 그래서 성게 먹는다고.
Oh my god.
우리 또 마침 물복 있는 사람들은 다르다 이가. 헨리 형님이 또 성게 잡아왔더라고.
먹고 왔다, 여보.
치어스. 고생했어. 자, 한번 먹어봅시다. 자, 초밥. 오늘 농어회. 아, 농어회 좋다.
아까 손님이 농어회가 달대.
음, 농어회가 달지.
입에 단맛이 계속 있다면서 그러시던데.
농어회. 와사비 조금 올리고. 하이라이트. 성게. 요렇게. 요렇게. 비율이 중요하다, 비율이.
뭔지 비율이 뭔 문제니 맛.
비율이. 음, 무조건 많이 올리는 비율.
그래.
<laughs>
비율이 무슨데.
자, 요렇게 다 해가지고. 아이고. 아, 행복하다. 자, 여러분. 아, 요거. 바로 요 맛 아니겠습니까? 아, 열심히 일하고 먹는.
사치야, 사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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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응?
자, 네. 음. 음. 아, 성게 진짜 맛있다.
어?
응?
가성비다.
성게 진짜 안 맛있나?
음.
와, 진짜 달달한데?
향이 막
이거 한 십만 원씩 안 되겠나? 어디 가서 사물로 하면.
힘만 더 한다.
아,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뭐 그림의 떡이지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예. 항상 건강하세요.
아! 아까비.
와.
와사비 많이 넣어야 되겠다.
음. 아, 끝내준다. 끝내준다, 끝내줘. 아. 야, 비율 좋네. <laughs>
비율 깡패 아이가.
아, 진짜 맛있다. 한 번 더.
음.
초밥 조금만 하고. 참돔 마스카와 하나. 참돔 마스카와 하나. 간장 조금. 와사비 조금. 성게알. 아, 성게알은 뭐 성게알이라고 부르지만 엄밀히 따지면 성게의 생식소죠. 아, 술이구만. 짝짝 올라붙네. 건강하십시오. 음, 이 맛이 입주한다 이거. <laughs>